집은 그 엄마가 일을 다 했는데 그 아빠가 맨날 얼굴이 찌뿌둥하면서 이 일을 어떡하죠 어떡하죠 이사를 어떡하죠 어떡하죠 그러고 돌아다닌대. 근데 그 아들은 그 현상이과 애, 애가 그 애예요. 그러면서 영화 한다고 거기서 뚱뚱 해가지고 꿈쩍도 안 하고 도와주지도 않아요. 내려오지도 않아요. 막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내가 정말 속으로 이게 웃어야 되나 막 진짜 그 아줌마 웃기려고 그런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한심해가지고. 그래서 그 아빠가 그 아빠가 얼마나 안 됐는지 모르겠다고. 그래서 자기가 도와줘야겠다고 그러는 거야. 그 부인이 죽어가지고.
부인이 왜 돌아가셨는데?
그 아들 그 꼴 보다가 죽었대.
그거는 아- 아줌마일 것 같아.
<laughs> 아줌마에게. 근데 어쨌든 병들어 죽었대. <laughs> 가슴앓이를 하다가. <laughs> 영화에서.
아들이 영화에서?
영화를 그 뚱뚱해가지고 그래도 나름대로 상도 받고 유명하대요. 그러면서 <laughs> 그, 그 장, Chang Hyun Sang 과래. <laughs> 그러면서 아, 그래서 현상이 과예요. 그 사람도. 그러면서 어, 그리고 자기 손자가 그거 한다는 얘기를 어, 며칠 전에 처음 들었어.
대놓고
아줌마가 딱 그 손자들 막 자랑을 한 번씩 하거든. 아, 이게 운동도 잘하고 태권도에서 상 받았고 막. 근데 딸 그 아들은 한 번도 뭘 하는지도 조차도 얘기를 안 했었어. 그런데 그 집, 집 얘기 처음으로 부끄러워서 말을 못 했는데 그동안.
갑자기 울분이 터지면서
<laughs> 그러면서 그 현상이과라고.
무슨 얘긴데요? 다시 한번.
그래가지고 손자가 그래가지고 영화를 하는데 그렇게 그 자기 아는 사람이 어, 정말 이상한데 그 꼴 나려고 그러냐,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<laughs> 그냥 그러니까 네 꼴.
손자가? 손자. 무슨 꼴?
<laughs> 몰라 나야 그러니까 네 꼴을 어떻게 봤는지 아줌마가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서 막 그 엄청 말랐는데 간다고 간다고 그래가지고 그
너는
영화과?
딸도 어 딸도 그냥 이제 뭐 아들이 한다니까 하게 놔두자고, 졸업만 시키면 딴, 딴 거 시키게 이제 그때 가서 하자고 그러고 이제 보냈다는 거야. 그 영화과에.
영화과에?
그러고 나서는 그 아줌마가 거봐라 거봐라 그 꼴 난다 그 꼴 난다 그러다가 요번에 그 아줌마 집을 어, 손자가 그렇게 또 빌리, 빌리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어
그 찍어야 된다고.
영화 찍는다고?
그랬더니 자기가 맨날 그, 그 집도 집 박살난다. 그, 그, 그 집 박살난다. 그러더니 결국은 자기 집이 박살나게, 박살났던 영화 하는 손자, 응, 손자 대, 때문에.
영화 찍느라고.
그렇게, 어, 어.
빌려줬대, 집?
그 집 빌려주는 거야. 에?
아, 아주머니가 자기 집 빌려줘.
응, 자기 집. 어, 영화 찍으라고. 그 집이 이제 갈현동 옛날 너 하는 것처럼 박살났다는 거지. 어, 박, 이제 끝났어.
아, 끝났어. <laughs>
어, 어, 이제 영화 다 찍고 갔대.
속상한, 속상하군요.
속상하고 그, 아, 그 손자가 이제 미래가 뭐 정말 좋아 보였던 어떤 직업이었으면 그냥 괜찮았는데 <laughs> 옆에서 지금 이날까 이, 이때까지 보면서 옆에서 보면서 그 꼴 나, 그 꼴이라는 게 그게 그 꼴인 거야. <laughs> 몰라 나도.
뭐가 그 꼴이에요, 누가? 누가 그 꼴이에요?
아니, 근데 그
너 말이야. Chang Hyun Sang 감독. <laughs>
아줌마.